여러분, 좋은 남편감 고르는 것처럼 종목도 신중하게 골라야 해요. 오늘 소개할 남자는 바로 삼성물산. 첫인상은 19만 3,700원이에요. 매력적인가요? 이 남자 2025년 들어서만 벌써 67.5% 몸값이 올랐다는데 갑자기 인기남이 된 이유가 뭘까요? 시가총액 32조 9천억 원, 코스피 16위의 재벌급 스펙을 가진 이 남자의 숨겨진 매력과 치명적 단점, 끝까지 보시면 다 알려드릴게요. 특히 최근에 외국인들이 하루에 3만 3천 주씩 쇼핑하고 있다는데 뭔가 우리가 모르는 게 있는 걸까요? 잠깐, 종목과 결혼하기 전에 이것부터 체크하세요. 첫째, 경제력 있나요? 영업이익률 7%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매년 2,600원씩 꼬박꼬박 용돈도 주네요. 둘째, 미래 비전 있나요? 건설부터 바이오까지 다양한 사업을 하는 복합기업이라 한 우물만 파는 남자보다 안정적이에요. 셋째, 재무 안정성은 어떤가요? 부채 비율 57.6%로 작년 66.3%보다 크게 개선됐어요. 빚 갚고 있는 성실한 남자네요. 이걸 모르고 투자하면 결혼 후 후회하는 것처럼 손실 봐요. 자, 이제 이 남자의 진짜 스펙을 파헤쳐 볼까요? 시가총액 32조 9천억. 이 정도면 재벌 2세는 아니어도 대기업 임원급이네요. 매출액 42조 1천억 원으로 복합기업 중에서는 당당히 1위. 같은 업종 남자들과 비교하면 키는 1등이에요. 영업이익 2조 9천억 원, PER 16.96배로 동종업계 평균 10.85배보다 높지만 그만큼 프리미엄 남편감이라는 뜻이죠. 외국인 지분율 28.28%로 외국 여자들한테도 인기 있는 글로벌 남편감. 이 정도 스펙이면 시집가도 될까요? 과거 연애사를 보면 미래가 보여요. 2015년 14만 원에서 시작한 이 남자, 2017년엔 12만 6천 원으로 안정적이었는데 2020년 13만 8천 원으로 인기 상승. 2021년엔 11만 9천 원으로 잠시 주춤했지만 2023년 12만 9,500원으로 회복하더니 2025년 현재 19만 3,700원 대박. 특히 2025년 들어서만 67.5% 급등한 건 자사주 소각 의무화 같은 좋은 소식들 때문이에요. 지금은 새로운 연애 시작 단계. 20일 이평선 18만 3천 원을 훌쩍 넘어서 상승 탄력이 붙었어요. 최근 성적표가 나왔어요. 한번 볼까요? 2025년 2분기 영업이익 7,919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393억 원 증가. 보너스 받았나 봐요. 영업이익률도 7.82%로 개선되면서 수익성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 추세면 곧 부장 승진 가능할 것 같아요. 분기 매출은 10조 1241억 원으로 안정적. 매달 꾸준히 월급 받는 직장인 같은 안정감이 있네요. 당기순이익도 6,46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이 정도면 연봉 협상력이 생기는 거 아닌가요? 결혼 전 통장은 필수 확인. 재산 상태 볼까요? 자산 총계 64조 7,662억 원. 작년보다 2조 7,758억 원 늘었어요. 재산이 계속 불어나는 남자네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3조 6,773억 원 보유. 비상금은 충분해 보여요. 자본 총계 41조 898억 원으로 작년 37조 2,585억 원보다 크게 증가.
순자산이 늘어나는 건 정말 좋은 신호예요. 돈 관리 잘하는 남자인 것 확인. 이 정도면 시집가도 안심이네요. 집은 있나? 차는 뭐 타나? 한번 확인해볼까요? 유형자산 구조 181억 원, 건물, 토지, 장비 등 실물 자산이 탄탄해요. 무형자산 6조 506억 원으로 특허권, 영업권 같은 보이지 않는 재산도 많네요. 비유동자산 총 45조 8,083억 원, 장기 투자 자산이 풍부해서 미래가 밝아 보여요. 이런 자산 구성이면 노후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든든한 남편감이네요. 빚 체크는 필수, 숨긴 빚 없나 확인해볼까요? 부채 총계 23조 6,764억 원인데 작년 24조 7,318억 원보다 1조 원 이상 줄었어요. 열심히 빚 갚는 중이네요. 단기 차입금 1조 1,011억 원으로 관리 가능한 수준, 장기 차입금은 없어요. 부채 비율 57.6%로 작년 66.3%에서 크게 개선, 100% 이하면 안정적이라고 보는데 충분히 건전해요. 이익잉여금도 꾸준히 쌓이고 있어서 미래 대비도 잘하고 있네요. 칭찬할 만해요. 10년간 연애 패턴을 분석해보니 정말 흥미로워요. 2015년 14만 원에서 시작해서 2025년 19만 3,700원까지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특히 2020년 코로나 때도 10만 7,500원 선을 지키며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줬어요. 2025년 최고가 20만 3,500원을 기록하며 새로운 고점을 향해 가고 있어요. 지금이 바로 프로포즈 받을 타이밍. 20일 이평선도 돌파하고 상승 모멘텀이 강해요. 최근 6개월 월봉을 보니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2025년 4월 10만 8,100원 저점에서 9월 현재 19만 3,700원까지 79% 상승. 특히 7월부터 본격 상승이 시작되어 매달 새로운 고점을 경신 중이에요. 8월 한 달 만에 16만 7,800원에서 19만 3,700원으로 점프. 뭔가 큰 변화가 있나 봐요. 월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최근 20일 일봉을 보면 이 남자의 진심이 보여요. 9월 24일 현재 19만 3,700원으로 20일 이평선 18만 3,225원을 크게 상회. 60일 이평선 17만 2,867원, 120일 이평선 15만 5,224원 모두 돌파한 완벽한 정배열. 일거래량도 37만 주로 평소보다 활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RSI 지표도 과열 구간이 아니어서 아직 더 올라갈 여력이 충분해 보여요. 외국인과 기관이 이 남자를 어떻게 보는지 확인해봤어요. 최근 60일 평균 외국인이 하루 7,837주씩 순매수. 특히 최근 20일은 29,860주로 폭발적 증가. 기관도 60일 평균 15,492주 순매수로 꾸준히 사모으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 합쳐서 하루 평균 23,329주 순매수. 스마트머니가 인정한 남편감이네요. 250일 평균을 보면 기관이 7,520주로 압도적, 장기 투자 매력이 있다는 증거예요. 이 남자의 매력 포인트 TOP3를 공개할게요. 첫째, 영업이익 3년 연속 증가로 꾸준한 성장세. 둘째, 부채 비율 개선으로 재무 건전성 향상.
셋째, 외국인과 기관의 꾸준한 순매수로 검증된 투자 매력. 아쉬운 점도 있어요. PER 16.96배로 동종업계 평균보다 높고 복합기업 특성상 주목도가 낮아요. 하지만 최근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 긍정적 이슈가 많아서 개선 가능성이 높아요. 드디어 남편감 점수 공개. 100점 만점에 75점. 70점 이상이면 바로 결혼해도 오케이. 이 남자는 합격이에요. 점수 올린 매력은 안정적 실적 성장, 개선되는 재무구조, 스마트머니의 관심. 점수 깎인 단점은 높은 PER, 복합기업 특성상 성장성 제한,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 가능성. 하지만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남편감이에요. 요즘 이 남자 주변에 무슨 일이 있는지 체크해봤어요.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으로 지주사 저평가 해소 기대감 상승. 블랙록이 삼성그룹 지분 25조 원 보유 소식에 삼성물산도 수혜 예상. 카자흐스탄 알라타우시티 프로젝트 등 해외 건설 수주 기대. 삼성전자 평택 공장 증설로 건설 부문 수혜 가능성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삼성물산은 안정적 성장형 남편감이에요. 꾸준한 배당, 개선되는 재무구조, 스마트머니의 관심까지 3박자를 갖췄어요. 단기 급등 후 조정 가능성은 있지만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충분히 매력적. 하지만 결혼은 본인 선택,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다음엔 더 좋은 남편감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